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뭐냐면 PVP 대륙 로웬이 나오는 것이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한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MMO에 있어서 사실 주력 컨텐츠는 약간 one side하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뭐 던전이나 뭐 레이드가 뭐 주력인 게임이 있고, 투기장이 뭐 주력인 게임이 있고, 그리고 뭐 필드 전쟁, 필드 PVP가 주력인 게임이 있죠. 근데 요즘 그냥 군단장 레이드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좀 익숙하기도 하고. 왜냐면 MMO는 뭐 레이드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굳이 PVP가 주력으로 돌아가는 대륙을 만든다? 그리고 지금 잡히지도 않는 밸런스들의 고생하는 와중에도 이걸 만든다는 거는 그냥 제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너무 무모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버프 교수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강선 디렉터 산하의 개발진들의 방향성은 뭐냐면 방금 말한 것처럼 굳어지지 않도록 자꾸 우리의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로드맵이 빨리 나온 건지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이게 사실 말랑말랑하게 뭐 MMO를 만들려는 그런 방향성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사실 굉장히 낯설단 말이야. 그런데 물론 이제 PVP 대륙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그 오픈 PVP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1대1 혹은 뭐 2대2, 3대3 이런 거랑 또 달라요. 왜냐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투기장 vs 이런 컨텐츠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결국 수싸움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다양한 직업이 있다 보니까 이 수싸움을 할 때 낼 수 있는 무기가 많은 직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투기장 이제 그 OP 직업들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가위바위보로 낼 수 있는 게 딱 가위바위보 3개밖에 없는데 쟤는 뭐 폭탄도 있고 막 총도 있어. 이런 것들은 원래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 MMO에서 투기장에 좋은 직업들이 있잖아. 근데 여기에다가 뭐 여기는 뭐 조율의 선이 뭐네 고정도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더 그런 것들이 심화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겠지. 근데 그것과는 또 다른 어쨌든 이런 뭐 open field PVP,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뭐 메데이아라든지 슬라임에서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또 메인 대륙으로 또 하나 이제 뭐 내놓는 이런 도전을 보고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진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여기는 일단 해보고 보는구나. 그래서 그래 뭐 같이 들이받아 보지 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와우도 경쟁 모드에선 오픈 PVP라고. 근데 거기서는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느껴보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왜 잘 되고 있는 강점들을 두고 돌아갈까라는 이런 생각이 요즘은 아, 이게 발전하려고 하는 노력인가? 라는 생각으로 좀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평가가 안 좋을 수도 있잖아. 호불호도 갈리고, 그리고 아마 뭐 욕도 뒤지게 먹겠지. 일단 PVP로 나오니까. 근데 이게 결국은 나중에 돌아봤을 때 저 과정들이 만약에 시행착오라면 이후 더 좋은 컨텐츠의 어떤 자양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내가 두려워요. 좀 두려워했으면 좋겠다. 좀 사렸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나오는 건 아니죠. 근데 어떤 게임사가 스토리에 맞추려고 그런 걸 내겠어. 스토리에 맞추려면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계획하고 내는 거라고 보면 되겠지. 이런 것도 철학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PVP 가지고 그러냐면 PVP가 이게 되게 껄끄러운 게 있어요. 왜냐면 저게 원하지 않는 사람도 억지로 그 상황에 노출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PVP라는 컨텐츠 자체가 워낙에 호불호가 있는 컨텐츠라서 그런 거지. 근데 저것도 뭐 해결해 주겠죠. 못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안전장치가 있어도 결국은 저 PVP에서 얻는 보상들 때문에 안전장치가 있어도 어떤 특정 계기 때문에 그걸 풀어야만 하는 상황이 있을 거라고. 제가 그래서 PVE가 주력인 게임을 할 때도 원치 않게 PVP 컨텐츠에 들어갔던 경험이 두 시즌이나 있단 말이에요. 나도. 안 들어가도 된다고 하기는 하는데 어거지로 들어간 적이 있다고. 근데 거기서 두 부류가 또 갈렸어요. 억지로 들어간 인간들 사이에서도 야 이거 해보니까 재밌는데? 라는 사람이 있었고, 역시나 그지 같네 이러면서 그냥 아예 게임 컨텐츠에서 손을 놔버리는 사람도 있었거든. 그러니까 그런 어떤 두려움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겪어봤으니까 이미 내가. 그래서 이제 그런 영역들도 전부 다 고려하고, 또 이것들 안에서 극단적으로 치달을 수 있는 이런 호불호가 걸쳐있는 상황에서도 여기서 또 중간 지점을 찾겠지. 그러니까 로스트아크는 항상 그 중간 지점을 계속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일 어려운 거. 그래서 욕을 항상 할 때마다 뒤집어 먹는 거야. 왜? 이 중간 패치가 진짜 제일 억울한 게 뭐냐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이 나눠져 있다 칩시다. 이게 차라리 있잖아, 아예 끝쪽에 만약에 패치를 해주면은 이쪽에 있는 모든 사람이 여기를 해줄 텐데 자꾸 중간에 있으니까 봐봐, 여기도 여기도 서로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있으면은 이 양쪽에서 욕을 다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중간에 있는 패치를 하면은 여기서 욕을 이렇게 먹는다고. 이렇게. 차라리 이쪽에 속해 있으면은 이쪽 팀이 전부 다 여기 편을 들어줄 텐데 이게 중간에 있으니까, 그래서 먼 패치를 해도 욕을 먹는 거예요. 너무 억울하잖아. 먼 패치를 해도 여기 있는 인간들이 야 이놈아 뭐하냐, 이거 패치는 여기 있는데 야 너 우리 신경 쓰냐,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 역시 맨날 뭐 새로운 거, 뭐 새로운 맛 하지만, 저도 이번에 로엔 대륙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아까 버프님이 말씀하신 건데, 저 역시 익숙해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잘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오래 하고 싶나 봐. 그러다 보면 아까 말한 대로 굳어지겠죠. 이거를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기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뭐 PVP에 나오면 무조건 쫄아서 안 하냐, 그런 건 아니에요. 저는 PVP 철칙이 있습니다. 내가 먼저는 안 때려도 맞으면 죽을 때까지 따라간다. 필드 다닐 때 있잖아요. 적대적 세력이 있어도 안 때려요. 날 때리잖아? 저 사람을 죽을 때까지 때려요. 자, 그리고 내가 죽잖아. 먼저 맞아서. 그러면은 그 지역에 계속 가. 걔를 밀어낼 때까지. 그날 뭐 카던, 가디언 토벌 이딴 거 없습니다. 그 사람 내보낼 때까지. 걔가 그 필드를 떠날 때까지 팹니다. 박성기 쓰고 가더라.
하지만 항상 조져지는 건 나였고. 하하하 하하하하하.
아, 그렇지. 근데 내가 조져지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계속 그 사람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봐. 마인드인 거죠. 제가 싸움을 잘해서 강하다가 아니라 죽어도 계속 가는 거야. 아직 거기 있어? 또 간다. 죽여봐. 또 죽였어? 또 간다. 이러면은 더러워서 갑니다. 잘못 물리면 큰일 나는 거지. 친개 마인드. 한번 물면 끝까지 가는 거야. 어쨌든 예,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로엔 대륙에 대한 의견은 그런 게 있고, 뭐 필드 PVP나 오픈 PVP에서 주는 재미들이 있어요. 충분히 있어. 재밌어. 돈키니 근데 필드전 확실히 보상이 그러니까 문제인 거예요. 자, 봐요. 대륙까지 나오고 오픈 PVP 만들어놨는데 봐봐. 보상이 구려. 그럼 갈까요? 안 가요. 이거는 제가 다른 게임 할 때도 그랬지만 PVP가 아무리 잘 만들어놔도 보상이 없으면 안 가, 사람들이. 근데 이 PVP 보상을 얻는 과정에서 뭔가 계속 스트레스 요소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제 공동의 어떤 그런 뭐 목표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제 뭔가 내가 이제 발휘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뭐 파워 이제 안에서 뭔가 제한이 된다 라는 것들이 생기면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스트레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다양한 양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봐봐, PVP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막 따로 뭉쳐서 막 음성 채팅에 막 담합해가지고 특정 구역을 먹어놓잖아? 장악하잖아요. 이거 되게 힘들어요. 와우도 있잖아요. 와우도 필드 PVP만 하시는 분들이 노하우 있는 사람들이 한 3명이 있잖아요. 거짓말 안 하고 그 지역 일대 마을이 마비돼요. 이거 과장한 게 아니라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와우는 저 네임드들이 있어요. 네임드 길드가 있어요. 걔네들 뜨면은 아, 걔네 떴다 이러고 다른 데로 가. 그러니까 그래서 이 보상을 설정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 사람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요소들에 있어서 쉽지 않은 거죠. 채널이 있어서 덜 하면은 그 채널은 어쨌든 그게 잘 안 되잖아. 근데 그 이벤트에서 뭐 다른 채널로 예를 들어서 뭐 이동을 할 수가 없어. 그럼 힘들게 되는 거죠. 여러분 단순하게 이 짜증을 뭐라고 말씀드리면 되냐면은 그냥 간단한 예를 들어드릴게요. 여러분 그 페이튼에 보면은 그 파수꾼한테 랜턴 던지는 거 있죠. 근데 이거 던지는 거 열받게 계속 누가 그 파수꾼을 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주변에 막 사람들 막 날아다니고 보잖아. 날아다니고 막 쾌하는데 막 방해되고 보상 제대로 막 못 얻게 하려고, 그지? 정지 먹는 데잖아. 근데 이거를 사람 대 사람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제한이 없는 어떤 울타리 안에서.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거야. PVE도 있고 PVP도 있는 시스템 안에서는 결국은 어떤 구조로 가냐면 내가 더 쾌적하게 PVE를 하기 위해서 PVP를 수단적인 어떤 보상 체계로 이해를 하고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과정에서 겪는 스트레스는 2배 이상이에요. 왜냐? 싫은데 가서 하는 와중에 뭔가 힘들어, 짜증나 이러면은 이게 게임의 재미와 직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점이라는 거예요. 이거 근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제가 말하는 영역은 이런 부분이에요. 수라도나 스노우팜 억지로 무조건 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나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만드는 사람들은 이걸 모를까라는 거예요.
이거 알겠지? 근데 그런데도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잘 지금 나와 있는 익숙해져가는 군단장 레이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서 고생한 다음에 일단 저질러 보고 뭐 잘 안 되면 또 새로운 거 하면 되지. 이 마인드란 말이야. 그리고 이런 건 좀 말씀드릴게요. 뭐 PVP 밸런스? 이걸 얘기하려면은 제가 저번에 얘기했지만은 이 PVP 밸런스의 벽에 부딪힐 만큼 해봐야 된다니까. 관심을 가지고 좀 해봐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은 PVP 밸런스고 뭐고 그냥 내가 PVP를 많이 안 해보니까 그냥 가서 두드려 맞는 거지. 이거 봐요. 제가 지금 18급인데 이게 노하우가 없으니까 모든 직업에 두드려 맞는 거지. 이 사람이랑 나랑 굉장히 비슷한 실력이야. 수싸움 할 정도는 돼야 와 사기 직업이네 이러지. 이게 진흙탕 싸움은요, 뭐 밸런스가 뭐야, 그냥 무조건 많이 맞아본 놈이 이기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PVP로 밸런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진짜 PVP 사랑하시는 분들이에요. 이 컨텐츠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그 정도는 돼야 하지. 내가 특히 이제 PVE도 껴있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재밌어 보여서 고른 직업이 나는 이 직업으로 잘하고 싶은데 나는 가위바위보 3개 냈는데 저 직업은 5개씩 내. 이러면 거기서는 박탈감이 있잖아. 그러니까 알아도 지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힘들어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 가려면은 진짜 많이 해야 돼. PVP를. 진짜 많이 해야 된다고. 거기까지 가려면. 저 인간이 나보다 가위바위보 낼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걸 알 정도까지 가려면 진짜 많이 해야 돼. 그런 거야. 원래 PVP는 수싸움이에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PVP들 보면은 이미 직업이 딱 서 있으면은 이미 승패가 결정된 게 있잖아. 여러분 봐요. 그 롤에도 그 100몇 개가 있는데 라인전에 서면은 누가 우세하겠다 이거 이미 알잖아. 상대방의 가렌 뽑으면 나는 베인 뽑잖아요. 그죠? 그런 거지 뭐. 근데 1대1이랑 다대다는 상성이 많이 다르잖아. 그렇죠. 다대다는 뭐가 중요하냐? 처음 선빵이 중요합니다. 이거는 제가 노하우 드릴게요. 선빵 날릴 거면 다 죽일 생각으로 날려야 돼요. 왠 줄 알아? 어정쩡한 코스트로 날려가지고 저쪽에서 쳤어 그러고 진심으로 패면 무조건 져요. 그래서 사고 칠 생각으로 묻힌 딜링을 해야 돼요. 그래야 기스를 내는데 이게 만약에 쳐볼까? 라고 해서 어정쩡하게 치잖아? 이거 그냥 기름 붓는 거예요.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런 영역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같이 이제 고민을 하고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PVP 대륙, 뭐 저는 뭐가 나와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컨텐츠만 따라가서 우르를 할 생각은 있지만 그걸 어떻게 성공적인 컨텐츠로 이끌어갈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뭐 이 정도인 것 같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